자, 밥. 등장 조건 오십이 번째 방 제프의 상점에서 등장. 도움 패턴은 없습니다. 제프의 상점에서 등장하는 엔피씨. 엘 고블리노의 옆에 앉아있는 엔피씨다. 다른 존재와 다르게 상호작용을 한참 동안 누르고 있어야 하는데 나오는 문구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 하나뿐이다. 물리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어서인지 엘 고블리노가 밥의 말을 대신 전해주기도 한다. 엘 고블리노의 말에 따르면 호텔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고 한다. 이름의 유래는 서양권에서 흔한 이름이지만 로블록스의 다른 게임인 더 노멀 엘리베이터에서 해골이 가끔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는데 이 해골이 팬덤에선 밥이라 불린다. 둘 다 이름이 밥이고 해골이라는 점에서 확실하다. 또한 밥이 룸스의 원작자인 다른 게임 밥 이스 미싱의 밥일 가능성이 있다. 파리가 꼬여있는 것으로 보아 이미 백고래과 진행을 마친 시체인 것으로 추정된다. 여담으로 엘 고블리노에 따르면 발차기가 세다고 하다. 밥의 두개골이 로블록스의 다른 유지씨와 디자인이 많이 비슷해 이런 제작자가 수정된 밥의 두개골을 트위터에 올렸다. 인게임에서의 모습은 <laughs> 네, 이렇습니다. 사실 그냥 도어즈에 들어온 저와 같은 사람의 시체인데 엘 고블리노가 데려와서 모자를 씌우고 <laughs> 엔피씨 노릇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.